아, 이 머리가.
기다려. 야, 얘가 뺏어갔어. 기다려, 기다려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계속, 계속 있어봐. <laughs> 다시 한 번.
너무 따가워. 어, 그러지 마!
아이고.
나 잘못한 게 아닌 거야, 이제!
아이고. 아이고.
내가 잘못했냐?
아이고, 올리기 무섭게 뺏어가니. 기다려. 와, 아이고, 찍지도 못했어. 네가 머리 위에다 올려봐.
네.
그렇지? <laughs> 또 올려봐. 위에서 기다리고 있어. 어, 막 내 손을 줘. 아니, 안 올, 떨어졌어, 영철아. 또 올려봐, 또 올려봐.
응.
계속 올려, 계속 올려. 네가 올려야 돼. 아빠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.
너무 따가워서 못해.
아, 괜찮아, 올려.
네.
<laughs>
네, 이게.
아, 또 올려, 계속 올려. 기다리고 있어. 애들이 막 기다리고 있어, 위에서. <laughs> 머리 위에 앉았어. 빨리 줘. 빨리 줘. <laughs> 머리 위에도 얹어야 돼. 머리 위에도 얹어. 우와! <laughs> 머리 위에다 다시 얹어봐. 얹어, 얹어야 돼. 머리 위에다 얹어. 그렇지? 아이고, 떨어졌어. 다시 얹어, 얹어봐. 옳지? 어, 머리 위에 없어. 어, 있나?
바람 불어. 이놈의 바람 때문에
<laughs> 난리 났다. <laughs> 야, 머리 위에 앉고 난리 났다. <laughs> 야.
이게 바람이야. 바람 붙여.
아니야, 머리 위에 던지니까 너무 좋다, 야.
아, 아싸! 전화 보내라, 이씨.
간자, 마지막으로. 우와, 막 얹기도 전에 막 와서 뺏어간다, 야. 낚아채 간다. 다시, 다시 얹어.
어디야, 손?
뒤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.
어디 찐다.
에이, 살짝 얹어야지. 아무것도 없어. 얹어, 얹어. 아이고. <laughs> 진짜 잘 얹어야 돼. 그냥 막 쪼고 그냥 가버리자.
에이, 진짜.
<laughs> 얹어. 와. 장관이다, 장관이야. 이야. 우와. 우와.